기도의 응답 조양호. 기도의 응답을 받는 확실한 방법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내가 하여야 한다고 교회에서는 가르침을 주시고 있습니다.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하버드 대학 교수는 경영학의 아인슈타인이라는 별명을 가진 경영학의 천재인 분으로 그분의 말씀 중에 행복의 길은 나를 행복하게 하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다 라는 요지로 말씀하셨습니다. 남에게 베푸는 것은 종국적으로는 나에게 베품을 받게 되는 이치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는 고귀한 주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